자, 오늘 삼태극 문양 만들기를 이런 순서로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좀 이렇게 좀 빨리 가는지 모르겠는데요. 그 내용을 좀 이렇게 잘 숙지를 하셔서 따라오시면 아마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내용을 제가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파워포인트를 이렇게 열었습니다. 그리고 도형에서 선을 가져다가 그립니다. 선을 이렇게 내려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 선을 하나를 복사를 하겠습니다. 컨트롤 D를 누르면 복사가 되죠. 그리고 회전에 가서 이거 제 얼굴이 가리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크기에서 회전 120도로 체크를 하면 저렇게 돌아가고요. 다시 회전해서 좌우 회전을 누르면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이 잘 이렇게 연결되도록 그렇게 하고, 그것을 작업창 정중앙에다 갖다가 놓습니다. 자, 키워서 확인을 해 보죠. 조금 사이즈가 안 맞으면 이렇게 좀 옮겨서 각도가 맞도록 이렇게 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삽입해서 도형에서 원을 가져다가 그립니다. 자, 이렇게 그려서 맞춰 보죠. 자, 그리고 이게 지금 투명도를 좀 줄여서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뒤에 것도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래 뒤에 게 보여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자, 요것을 복사를 해서 갖다가 옆에다가 사이즈를 이렇게 맞추어서 붙이고요.
그 다음에 두 개를 높이를 맞추어야 되겠죠. 비틀면 안 되니까 높이를 맞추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를 더 복사해서 아래에다가 갖다가 역시 맞추어 봅니다. 자, 이게 처음에 잘 맞으면 좋은데 잘 맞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세밀하게 이렇게 사이즈가 잘 맞도록 그렇게 맞추면 됩니다. 지금 위에 원형 두 개가 아래쪽으로 좀 내려와야 돼요. 올라가야 돼요. 내려오는 게 아니라 올라가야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놓았던 선과 이렇게 맞추어 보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맞추어 봅니다. 좀 키워 가지고 세부적으로 이렇게 잘 맞추어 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죠. 여기 핀트가 맞지 않으면 나중에 작업을 해도 이게 잘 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맞추었어요. 그러면 일단은 하나를 더 복사를 해서요. 위에 거 놔두고 밑에 거에다가 도형에서 원형을 다시 갖다가 새 원형을 다 아우르는 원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역시 화상도를, 투명도를 좀 약하게 해서 <coughs> 뒤에 있는 내용까지 잘 확인하도록 이렇게 해보고요. 자, 이렇게 됐네요. 도형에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잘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처음에 가져왔던 그 선, 요것을 제거하죠. 자, 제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클릭을 한 상황에서 도형에서 도형 병합에서 조각을 누릅니다. 조각을 누르고 그 다음에 체크를 해보면 제대로 조각됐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투명선을요 좀 이렇게 검은색으로 해서 잘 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지금 체크하는 부분을 하나로 묶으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 개를 체크를 하고 윤곽선을 없앱니다. 없애고 다시 여기 결합으로 가서 이렇게 결합을 하면 되고요. 색깔을 여기서 선택해서 주면 됩니다. 투명도를 짙게 이렇게 되겠죠. 자, 요번에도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선택을 3개를 하고 윤곽선을 없애고 도형 경합을 눌러서 색깔을 선택을 하고 투명도를 줬습니다. 또 나머지도 그렇게 하면 되죠. 자, 똑같은 방법입니다. 윤곽선을 없애고 그 다음에 여기 결합을 눌러서 하나로 묶습니다. 그리고 색깔을 주면 됩니다. 투명도를 주어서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게 이제 지금 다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뭐 텍스트를 넣어서 활용을 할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다른 내용을 넣어서 활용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 자, 오늘 강의는 이런 내용을 함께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